네, 안녕하세요. 연세, 연세대학교 인지과학학회 코싸인의 회장 박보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뇌과학학회 뉴런의 회장 조영서라고 합니다. 어, 사실 그 저희 누나가 그 연세대 학생이에요. 몰랐죠?
알았는데요?
아, 그래요? 그 저희 누나가 연세대에서 그 심리학과를 이중전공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강의를 같이 듣던 분 중 한 분이 아, 나 인지과학 학회 만들었다라고 해주셨대요. 그래서 누나가 그 소식을 듣고 저에게 야, 연세대 인지과학 학회 생겼대라고 말을 해줘서 저는 그때 코싸인을 알게 된 것 같아요.
영서, 영서가 이제 저희 학회 오픈 세션 오셨어요. 오픈 세션에 와가지고 이제 저희 학회에 대해서 알아가셨고, 그 다음에 돌아가가지고 이런 사람들에게 소개를 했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일 학기 때는 뭔가 그렇다 할 교류가 없었지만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처음 생긴 학회여가지고 그 뒤로 이제 이 학기부터 처음 학술 교류를 했고, 연고전을 계기로 이제 친목 <laughs> 정기전, 정기전, 정기전을 계기로 이제 친목하, 친목 교류도 하게 됐습니다.
네. 고연전, 고연전. 그렇죠. 저희 뉴런이 맨날 사진 찍을 때마다 쓰는 포즈가 있는데 바로 뭐냐면 그 두 손 쓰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손을 이렇게 하고 한 손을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딱 만나게 하는데 이게 그 뉴런이거든요. 믿기지 않겠지만 뉴런이에요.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 사진 찍을 때마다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
저희는 뭔가 뉴런만큼 그렇게 막 확실한 그런 포즈는 없는데 나름대로 코사인의 코를 강조하고자 이제 포즈를 만들어 봤어요.
네. 어, 코, 아,
이렇게 옆으로 딱 돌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저희 포즈입니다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냥 코를 강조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그냥 이게 우리 포즈예요.
어, 이게 뭐예요?
아, 저희 이제 뇌과학 퀴즈를 할 건데요.
당연히 뉴런이 이길 거라 장담합니다.
아, 그런가요?
네. 뉴런은 이렇게 꾸몄습니다. 아.
아, 진짜? 맛이 없어.